지난달 홍천군이 용문홍천 광역철도의 조기 착공을 기원하며 마련한 행사에 많은 주민이 모여 철도 건설을 염원했습니다. 강원도 정치권은 물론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도 조기 착공 촉구 건의문을 중앙부처에 전달하고 홍천과 양평 지역 주민들도 수차례 상경 집회를 갖는 등 총력전을 펴고 있습니다. 홍천철도 범군민 추진위원회는 올해로 13년째 철도 건설 촉구운동을 이어가고 있을 정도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도 용문홍천 광역철도 건설의 적극 추진과 조기 착공을 각각 강원도 SOC 공약으로 내세운 상황. 18년 만에 두 번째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 용문홍천 광역철도가 100년 숙원의 염원을 담아 마침내 첫 삽을 뜰 수 있을지 기획재정부의 예타 결과 발표에 관심이 모아집니다.